제가 이런 방식으로 어, 문과 사 등급 팔월 달에 찾아온 고삼 학생 어, 수능 구십육 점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모든 것을 다 파헤치게끔 만든 거죠. 그리고 이 자, 지금부터 제가 수학 문제집을 단권화하는 방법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풀었던 문제집은 다 버린 이후고, 제가 이것은 어, 과외나 뭐 하-, 수업할 때 좀 참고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문제집밖에 없어서 일단 제가 한번 재구성을 해봤어요. 제가 이제 독학을 한다고 가정을 하고, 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만약에 세 페이지까지 오늘 푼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제가 이 문제집을 처음 본다고 칠게요. 첫 문제집이고 제가 앞에는 다 풀어져 있는 상태예요. 오늘 세 페이지를 풀어요. 자, 깨끗하죠? 저는 이제, 어, 풀 때 이렇게 연습장을 활용하라고 해요. 여기다가 이렇게 푸는 것보다는 연습장에다가 이렇게 풀이 과정을 써가면서 푸는 것을 좀, 어, 강조를 하는 편이고요. 왜냐면 이 문제집을 두 번, 세 번 풀 거기 때문에요. 지저분하면 풀기가 싫잖아요. 사람이 마-, 마음이 조금 깔끔해야 더 풀고 싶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기는, 어, 표시만 합니다. 이 번호에는 제가. 자, 어쨌든 제가 이렇게 한 세 문제를 풀었어요. 제가. 그래서 삼백십일 번에 뭐 이거 문제를 보면서 이렇게 제가 풀고, 이 풀 때 절대로 깔끔하게 풀 필요는 절대 없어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풀이가 아니라 내가 왜 이렇게 문제를 썼고 이런 걸 내가 알아먹으면 되는 거지, 남에게 이거를 뭐 서술형 평가를, 어, 점수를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공을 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스트레스도 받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풀고 답을 내고 옆에다가 번호를 씁니다. 이렇게 풀어요. 풀어요. 그렇게 해놓고 제가 이제 정답을 채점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맞았다, 맞다, 맞았다. 그런데 삼백십삼 번에는 예를 들어 풀었는데 삼십이라고 했는데 틀렸다. 그러면 이제 틀렸죠. 그렇게 하고 제가 이제 쭉 나가 보겠습니다. 대충 뭐 가정해서 해볼게요. 뭐 이거는 했고, 이거 예를 들어서 내가 못 풀었어요. 어려워서. 어려워서 못 풀었어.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뭐 흔적이 남아있겠죠. 삼백십오 번을 풀 때는 뭐 기역 뭐 어쩌고저쩌고 풀고 니은 풀고, 아, 디귿까지는 이건 도저히 모르겠는 거야. 어, 그럼 디귿에서 이제 별표를 쳐놓죠. 모르겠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별표를 크게 쳐놓고요. 그러면 내가 이제 여기서 채점을 할 때, 아, 몰랐던 문제야. 그러니까 별표를 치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요. 풀었고, 풀었고, 예를 들어서 뭐 이것도 몰랐다 가정해볼게요. 그러면은 한 두 페이지만 해볼까요? 뭐 이렇게 맞았고 틀렸다가 다시, 아, 틀렸어요. 어.
맞았고 뭐 틀렸다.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제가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틀렸잖아요. 근데 나는 이 문제를 별표를 치지 않았고 풀었는데 풀었는데 틀렸어요. 삼십이라고 풀었는데 답이 육십사야. 이거를 왜 풀이 과정이 중요하냐면은 내가 푼 풀이 과정을 검산합니다. 어, 내가 다시 그래프를 그린 거를 보고서 에이피가 육십사고 뭐 이렇게 풀었는데 어디서 틀린 걸까 찾는 거예요. 아, 그러고 봤더니 예를 들어 로그 이의 이는 영 점 오가 아니라 일인데 그래서 틀린 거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하면은 고쳐지겠죠. 어. 그래서 답이 육십사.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은 산수 실수죠. 산수 실수, 뭐 계산 실수, 단순 착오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다시 풀 필요가 없는 거죠. 사실은 알고 있는 거예요. 개념적인 것은. 그렇기 때문에 세모를 치고 넘어갑니다. 근데 얘는 내가 어, 삼백이십사 번에 예를 들어서 또 풀었어. 보니까 삼백이십사 번에 열심히 내가 푸른 흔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보니까 처음부터 뭔가 말이 안 되는 식을 적었던 거야. 이 식 자체가 넌센스였던 거야. 네, 그런데 다시 풀어볼까? 고쳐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했더니 어, 이거 아니네? 완전히 잘못 접근하고 있었던 거죠. 이걸 내가 이제 인지를 한 거죠. 예를 들어. 아, 근데 도저히 모르겠다. 그럼 다시 이게 별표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요. 얘를 별표 표시해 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요. 제가 오늘 예를 들어 어, 너무 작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두, 두 장을 풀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는 내가 다시 봐야 될 문제는 이 무형. 로그 함수와 등차 수열이 복합되어 있는 이 문제 유형을 모른다. 그리고 또 이거 이렇게 세 개가 나오죠. 네. 그러면 여기서 그냥 모르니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이제 나에게는 진주 같은 애들이에요. 내가 뭘 모르는지를 알려주는 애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다시 내가 한번 시간을 두고 도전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도저히 안 된다 하면은 해설의 도움을 받습니다. 해설의 도움을 받아서 문제를 이해를 하고 해결을 하고, 아, 이렇게 푸는 거였구나. 뭐 과외가 됐든 학원 선생님이 됐든 뭐 학교 선생님이 되었든 언니 오빠 뭐 해설지 스스로 어떻게든 이 디귿을 내가 왜 못 풀었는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아, 이거 어떻게 문제인지 이제 확실하게 알았다. 머릿속으로 알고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내가 이 문제집을 한 권 다 풀었을 때 이제 아, 이제 끝이다 이게 아니라 다 풀고 나면 이제 처음부터 다시 열어서 한번 다시 열어서 어, 앞에 죄송합니다. 앞에는 너무 깨끗해요. 앞에 다 돼 있다고 가정해요. 똑같이. 그랬을 때 쭉 왔을 때 이렇게 별표 표시만 되어 있는 애들 있죠. 얘네들만 다시 문제를 풉니다. 뭐 하루에 삼십 개든 정해놓고 풉니다. 그렇게 되면 이 전체 문제집이 예를 들어 음, 뭐 천 개가 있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별표가 어느 정도 있었을까요? 사람마다 다르겠죠? 별표가 예를 들어 뭐 한 이십 퍼센트 있었다. 이백 문제가 요 안에 있다. 라고 하면 그 이백 문제의 별표들만, 내가 모르는 유형들만 이 회독을 합니다. 이 회독을 하고요.
내가 해설로 해결을 했기 때문에, 이해를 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그 중에 대부분은 많이 풀릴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도 안 풀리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또다시 풀고 내가 하루에 삼십 문제씩 풀겠다라고 하면 이백 문제 얼마 만에 끝나죠? 뭐 한 칠 일이면은 이 회도 끝나겠죠? 네. 그렇게 해서 다시 채점을 할 때는 두 번째 풀었는데 맞았다. 세모를 칩니다. 그렇게 했는데 얘는 두 번째를 봤는데 얘는 또 몰라. 두 번째 봤는데 또 내가 막히는 거예요. 야, 이런 문제들은 나에게는 더욱 더 소중한 문제들입니다. 네, 그런 애들은 또다시 별표를 두 개를 표시해 놓습니다. 그렇게 하고서요. 다시 두 번째도 해설을 봅니다. 두 번째 해설을 보는 건 아, 맞다. 아차. 금방 이해가 돼요. 또. 두 번 자극을 줬기 때문에 어, 얘네들은 더 내 머릿속에 잘 기억에 남을 수도 있고요. 오답을 이제 오답을 다시 낼 수 있는 확률, 확률이 좀 줄어들겠죠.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어, 얘네들도 뭐 예를 들어서 맞았다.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하면은 이 회독에서 어, 다 끝나고 나서 별이 두 개짜리만 다시 보죠. 별 두 개짜리만 다시 풀 때는 거의 뭐 하루 이틀이면 됩니다. 사실. 네, 하루 이틀, 삼 일까지. 두 개짜리만 풀면 되니까요. 그리고 또 사, 사실상 이게 또 돌아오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텀이 짧기 때문에 또 금방 기억이 나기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주, 어, 중요하게 넘어가야 될 것이, 만약에 이 문제를 풀다가 기역 니은은 확실하게 아는데 디귿은 약간 감, 나의 감적으로 왠지 맞는 것 같아. 해가지고 뭐 기역 니은 디귿 답을 해가지고 했다. 그러면 이건 내가 확실하게 아는 게 아니에요. 동그라미가 아니에요. 얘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맞더라도 이런 것들을 따로 표시를 해놓으세요. 디귿 같은 거는 왠지 맞는 것 같은데 정확한 풀이법이 알고 싶어 라든지 라는 생각이 들면 여기다가 별도로 표시를 해놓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 회독을 할 때 얘만 다시 한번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방법은 이 문제집에서 모든 문제들을 씹어 먹는 전략이 되겠습니다. 특히나 어, 수능을 앞두고 있는, 정시를 노리고 있는 수능 대비하는 이제 고삼들은, 고삼이나 재수생들은 이, 이 문제집이 기출집이에요. 기출집인데 이건 좀 오래된 책이라 죄송합니다. 어, 기출집인데 특히나 이 기출집을 씹어 먹어야 됩니다. 네. 국어든 영어든 수학이든 기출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수학 같은 경우도 뭐 수, 뭐 수특이나 뭐 수완 이런 것들 수능 완성 어, 중요하다고 중요하다 뭐 연계가 된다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수학은 연계의 체감률이 낮아요. 네, 저도 실제로 이천십칠 수능 어, 쳤다고 말씀드렸죠. 만점 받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연계된다라는 느낌을 솔직히 못 받았습니다. 수학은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기출 유형을 파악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출집 반드시 이런 식으로 넘어가야 되고요. 제가 이런 방식으로 어, 문과 사 등급 팔월 달에 찾아온 고삼 학생 어, 수능 구십육 점 만들었습니다. 제가 뭐 잘해가지고 딱히 만들었다는 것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모든 것을 다 파헤치게끔 만든 거죠. 그리고 이 책 자체가요, 이렇게 단원별로 되어 있고 유형별로 모아져 있기 때문에 내가 어느 유형에서 다 잘 나가는지를 본인이 알게 돼요. 어, 앞서 말했던 그 성균관대가 친구는 급수가 잘 안 됐었던 애예요. 급수. 극한이랑, 어, 합성함수의 극한이라든지 이런 것들. 근데 그거를 이제 피하는 거지. 보통 본인들은 자기가 잘하는 거는 풀고 싶은데 내가 못하는 것들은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런 것들을 계속 회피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이걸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부딪힐 수밖에 없죠. 내가 안 되는 거 계속 해야 되니까. 아, 물론 힘이 듭니다. 어, 재미도 없고요. 하지만 그거를 이겨내고 내가 못 풀었던 유형을 풀어내는 순간 희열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너무 어려운 방식은 아니고 하다 보면은 흥미가 붙, 붙을 수 있다. 충분히. 그리고 안 풀리는 것들이 풀리면서 성적이 모의고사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어, 나중에는 뭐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무조건 모의고사를 하나 실모를 풀잖아요. 그때 내가 성적이 계속 올라가는 걸 보면 내가, 어, 조금 탄력을 받기도 하고 자신감이 붙기도 하고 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어렵지 않아요. 수학 같은 경우는 문제집을 많이 푼다고 해서 절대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말씀드리겠지만 수학의 개념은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이 문제집 한 권을 단권화 하든 다른 문제집 한 권을 하든 이렇게 철저하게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문제집 세 권 푸는 것보다요, 이 문제집에서 내가 안 되는 거 계속 이 회독, 삼 회독 반복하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